안녕하세요. 소소한 질문도 신박하게 정리해드리는 더성형외과 옥재진입니다. 스타트!
한창 남친과 불타오를 시기입니다. 가슴 수술 후에 바로 성관계 해도 괜찮을까요?
쉽지 않은 질문이고 예민할 수 있는 질문인데요. 실제로 성관계하고 가슴 수술은 상관이 없죠. 우리가 수술을 해도 그 다음날에는 스트레칭을 하라고 얘기하거든요. 그리고 일주일 이내는 가벼운 워킹, 가벼운 운동을 실제로 하라 그러고요. 아주 심한 운동에 한해서 3주에서 한 달 뒤에 하라고 하는 거예요. 성관계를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가슴이 움직여지고 거기에 미치는 정도가 얼마나 심한지가 중요한데요. 스트레칭에 해당하는 정도의 움직임이 있다. 그건 관계없고요. 굉장히 많은 움직임, 점프를 하는 것 같은 그런 정도의 움직임이 일어나면 곤란할 테니 그런 것들은 3주나 한 달 안에는 좀 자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남녀 사이에 어떤 성관계 중에서 가슴에 가벼운 터치가 있거나 조금 움직여지는 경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. 아주 거칠게 진동이 일어나거나 많이 흔들리는 게 아니라면 성관계 자체가 어떤 문제가 되는 건 아닙니다. 여기까지.